네, 반갑습니다. MoonSong iT입니다. 이번 에피소드 11번째에서는 주단위 그 캘린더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주차, 그러니까 어떤 그 해당 특정 주차에 월요일이 어떤 날짜로 시작을 하는지에 대해 그 값을 알아야 되는 그런 함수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 함수를 만들어서 실제 그걸 디버깅하는 과정, 그 다음에 그 함수를 만들기까지의 그 도움을 GPT에게 내가 함수를 설명해주고 Visual Basic Application 코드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얼마나 비슷한 값을 만들어내는지. 실은 내가 이미 그 검증을 위해서 GPT를 활용해 가지고 도움을 받아서 완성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간단하게 그 화면이 어떻게 연동이 되는지 프로토타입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어떤 그 주단위 어떤 factory plan, 공장의 어떤 생산 계획을 하려면 이런 그 간트 차트 형태의, 나중에 이제 이 그림도 제가 이게 그 어떤 그 작업 시간별로 그 간트 차트를 그릴 건데, 먼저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특정 연도에 어떤 5주간의 그 기간을 34주차부터, 여기가 34주차부터 쭉 이렇게 나열해라. 그래서 1년이 52주차가 될 때도 있고 53주차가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잘 감안해 가지고 주단위 캘린더를 한번 구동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일단 기본 동작은 ISO 기준의 주단위 캘린더의 주차 계산하는 방법을 따랐다는 것은 이미 그 다른 에피소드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24년 예를 들어서 34주차부터는 5주가 이렇게 나열이 되고, 34주차 앞에로 한 주 끌어오면은 33주가 되고, 4월 12일 이런 식으로 한번 이 52주점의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51주, 52주 오면은 여기는 2024년 1월 12월 30일부터 이렇게 그 1주차가 다시 시작을 하죠. 이런 식으로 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 주차의 순환 그 상태를 잘 모니터링 하기 바랍니다. 이런 부분이 이렇게 날짜가 나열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날짜를 기준으로 어떤 데이터베이스에 어떤 그 스케줄 정보가 있다면 그 스케줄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읽어다가 화면에 뿌려주는 것은 그 다음 단계입니다. 우리 첫 번째 단계로 이 주 단위로 이 날짜가 이 다이나믹하게 변동하는 이런 과정을 먼저 함수를 만드는 과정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는데, 이 캘린더의 가장 그 키는 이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week number ISO 기준의 주차를 가지고 Monday date를, 월요일의 날짜를 가져오는 이런 함수를 function으로 함수를 만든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이런 그 답이 나오기까지 챗 GPT가 어떤 답을 내놨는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구경도 한번 해보고요. 실제 그 값을 함수를 디버깅하는 과정에 디버깅을 해보면서 어떻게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여가는지에 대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그 챗 GPT를 install을 했고요. 이 확장 프로그램에 Prompt Genie라는 이런 그 확장 프로그램을 깔아서 한글을 영어로 바로 번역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질문을 할 텐데요. 챗 GPT는 질문을 하기 전에 그 질문의 그 답을 고급스럽게, 그러니까 답을 좀 자연스럽게 유도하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한다는 것을 먼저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대화형이기 때문에 그 앞전에 질문한 내용을 계속 이어서 참조를 해서 그 답에 대한 정확성을 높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VBA로 그 Excel 코딩을, 함수 코딩을 한다 하는 것을 알려줄 겁니다. 내가 단순히 그 Visual Basic 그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짜는 그 목적에 어떤 걸 짜겠다는 그 목적에 대해서 설명했더니 뭐 아주 그냥 실레바를 이렇게 막 다양한 코딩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뭐 이건 제가 듣고 싶은 답은 이게 아니고요. 그래서 다시 질문을 합니다. 챗 GPT를 통해서 그 iOS 기준으로 특정 주차에 특정 연도에 주차를 지원하면은 그 값을 해당되는 것 Monday 월요일 날짜를 가져오게 하는 그런 함수를 여러 방법으로 질문을 해가지고 얻어낸 답이 이렇게 다양합니다. 이런 형태로도 나오고요. 또 여기 1월 4일을 기준으로도 만들어 봤고, 이런 우리가 기준 1월 1일을 기준으로 하는데 이제 1월 4일에 이제 월요 1월 4일이 어디에 속하냐, 이걸 일부 이렇게 좀 투명하게 물어보는 방법이 있고, 또 더 다른 방법을 계속 강요를 했더니 이런 그 심플한 방법을 제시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실제 이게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 함수를 이 화살표를 클릭할 때마다 이 값을 특정 주차를 변경을 해가지고 call하는 함수가 이런 get Monday from week number ISO라는 함수를 call을 하게 만들어 놨는데요. 최초로 이 함수가 그렇게 동작을 하는지를 한번 먼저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breakpoint를 이렇게 놓고요. 이 date serial은 연도에다가 어떤 월, 그 다음에 날짜를 이렇게 넣으면은 이걸 날짜 포맷으로 바꿔주는 그런 함수입니다. 여기서 이 값이 어떻게 변동이 됐는지를 이렇게 선택해서 조사식에다 이렇게 갖다 놓고요. 이 조사식을 갖다 놓을 게 아니라 그냥 days만 갖다 놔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실제 계산된 값이 나올 거고, 그래서 first Monday가 며칠 날짜로 되는지, 그러니까 해당 연도에 가장 첫 번째 주차의 월요일이 언제있냐를 먼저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한번 23년을 이렇게 누르면 23년 2주차가 되겠죠. 23년 2주차에 계산하기 위해서 2023년에 첫 번째 월요일이 무슨 요일인가를 알아내는 거죠. 그러면은 January가 그러니까 days를 계산하면 days가 1이 나왔네요. 1이. 그러면 1이라는 것은 날짜를 캘린더로 한번 볼까요? 23년 첫 번째 1월 1일이 23년 1월 1일이 기준으로는 여기에 해당되네요. 그래서 1월 1일에다가 1월 1일에다가 1이 나와서 1일을 더하면 2일, 여기에서 그러면 first Monday가 1월 이렇게 커서 갖다 놓으면 1월 2일 그래서 정상적으로 예, 1월 2일이 2023년에 첫 번째 월요일이란 것은 알게 됐습니다. 그래 가지고 만일에 이제 필요한 주차가 2주차라면 주 단위로 이거는 date at인데 여기 인터벌이 주 단위로 해라. 그러니까 2주인 경우에는 이 마이너스 1을 해준 것은 0부터 시작하기 위한 방법이죠. 2주면은 한 1주를 더 더하면 이렇게 첫 번째 월요일에 주 단위로 1주를 더 더하면 두 번째 주가 되겠죠. 두 번째 주가. 그래서 이 9일, 1월 9일이 나올 것 같은데 1월 9일이 답이 되는지 이 값을 갖다 놓고 보면 Monday가 1월 9일, 그래서 두 번째 Monday가 두 번째 주차의 월요일이 1월 9일이라는 것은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이 값으로 가지고 계산하면 자, 이렇게 해서 1월 9일이 두 번째 주차에서부터 여섯 번째 주차까지 정상적으로 계산되는 함수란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은 자, 얘를 스톱을 하고 breakpoint 제거하고 얘는 11로 바꿔놓고 이 함수를 이렇게 IS로 만들어서 테스트가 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breakpoint를 여기다 걸고 자, 1주차 이렇게 함수를 계산할 수 있도록 하면 이 값들은 없어지고, 그러니까 1월에 4일이 언제인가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1월 4일, 1월 4일을 기준으로 하니까 여기 같으면 2023년 1월 4일을 기준으로 그 1월 4일이 weekday, weekday라는 것은 주어진 날짜가 월요일을 기준으로 몇 번째인가를 찾아내는 그 숫자로 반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월요일을 기준이니까 월요일을 기준으로 하면 월요일이 1일이 될 거고 일요일이 7일이 될 겁니다. 월요일이 1월 4일이 기준으로 23년 1월 4일이면은 얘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 한번 진행을 하게 되면 세 번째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3년 캘린더를 기준으로 한번 보죠.
1월 4일, 4일이면 여기죠. 1월 4일이 월요일을 기준으로 하면은 1, 2, 3 해당되는 값이 세 번째 날짜라는 것, 해당 주의 세 번째 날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월 4일이 주 단위로 월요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느 사이에 1월 4일이 끼어 있느냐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 그래서 이 Monday를 계산하는 방법이, 그래서 이 값에다가 1일을 하루 빼주는 마이너스 값을 하게 되면 이 Monday의 앞으로, 그러니까 얘 같은 3이니까 이틀을 빼면 1-3이니까 2가 나오겠죠. 얘를 갖다 나오면 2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면 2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이틀을 빼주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 Monday 첫 번째 월요일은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은 add date에서 이 인터벌을 D로 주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 2니까 1월 4일에서 마이너스 2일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2일 하면 1월 2일 이 날짜가 되겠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계산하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해당 주차를 0을 기준으로 이제 2주차 같으면 2-1이니까 1주차를 더해서 곱하기 7일. 그래서 날짜를 기준으로 이 add date를 여기를 D를 해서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하면 일주일 단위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일주일 단위로 add date 하는 방법. 그래가지고 필요한 그 주어진 특정 주차의 월요일 날짜를 계산하는 방법. 이런 방법이 하나 있겠고, 그래서 이것도 보면 정상적으로 1월 2일이 정상적으로 반환이 됐습니다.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 다시 얘를 리셋을 하고 얘는 바꿔놓고 이 값을 가지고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다 breakpoint 이건 제거하고 여기서부터 그래서 다시 이벤트를 발생을 시켜보면 2023년 두 번째 주를 계산해라 이런 명령어죠. 그래서 또 1월 1일부터 계산했습니다. 이건 1월 1일부터 계산을 했고요. 얘는 이제 weekday가 1월 1일을 VBA를 Monday로 계산했을 때 그 1월 1일이 몇 번째 해당 주에 몇 번째냐 이렇게 묻는 거죠. 그러면 일곱 번째, 1월 1일이 일곱 번째 있다는 건 맨 마지막 일요일에 해당되겠네요. 일요일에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날짜가 4보다 크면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있다는 얘기고 4보다 작거나 같게 되면 월요일과 목요일 사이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상당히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은 이게 프로그램을 이해하는 데는 그래서 그 날짜가 4일을 기준으로 앞으로 가 있느냐 뒤로 가 있느냐 그걸 좀 따져보기 위한 거예요. 4일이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속해 있느냐 월요일과 목요일에 속해 있느냐 그래 가지고 계산하는 방법이 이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날짜를 더하는데 이런 방법으로 계산하게 되면 첫 번째 먼데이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동작하는지 볼게요. 7일이 4일보다 크니까 뒤쪽에 있다는 얘기죠. 금, 토, 일에 해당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그 날짜에다가 7 마이너스 7을 해갖고 플러스 1을 해주니까 얘는 1일이 된 거죠. 1일이. 1일을 더하게 되면 그 첫 번째 월요일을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첫 번째 월요일. 그래가지고 필요한 주차만큼을 더해주는 이런 계산 방법입니다. 그래서 1월 9일이 계산이 됐습니다. 1월 9일이 달력이 맞는가 확인해 볼게요. 1월 9일 맞죠? 두 번째 주차가 1월 9일 맞습니다. 이렇게 바꿔놓고 breakpoint 제거하고 리셋하고 얘를 한번 볼게요. 또 이런 함수도 챗GPT가 반환을 했는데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은 의미 있는 코드입니다. 해당 연도 1월 4일이 지금까지 왜 1월 4일을 기준으로 했는지는 이게 바로 이제 그 ISO의 기준으로 그 주차를 계산했을 때 그 4일이 기준이 된다는 걸 이제 알 수 있었습니다. 그 4일이 속한 날짜가 목요일 이전인지 이후인지를 구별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1월 4일이 포함된 주차의 월요일을 구하기 위한 방법인데, 1월 4일이라는 기준값에서 weekDay 1월 4일이 월요일 기준으로 며칠 날짜로 떨어져 있느냐 이걸 계산한 다음에 플러스 1을 해서 그 값에서 1월 4일 값을 빼주면 첫 번째 월요일이 계산이 됩니다. 첫 번째 월요일의 날짜가. 그래서 그 날짜를 가지고 그 첫 번째 월요일 날짜를 가지고 주 단위로 데이터를 필요한 만큼의 주차로 계산해내는 이런 방법인데 굉장히 단순한 이런 함수까지도 챗GPT가 계속 같은 이 함수를 다시 주면서 이 함수를 개선하라고 했더니 결국 여기까지 개선을 했습니다. 놀랍습니다. 특정 날짜를 구하는 그런 함수를 여러 가지를 한번 챗GPT가 실제 활용을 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함수를 챗GPT에 주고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챗GPT를 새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가 무슨 일을 한다는 걸 알려줘야 되죠. 제가 이런 함수를 해석해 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영어로 나와 있네요. 그래서 내가 이걸 뭐 번역기를 돌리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이 글을 한글로 번역해 달라고 그래서 또 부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get Monday date from weeknum ISO라는 이름으로 이제 함수를 했고 year와 week number라는 두 개의 인수를 받았다. 그래서 연도는 그 정수를 나타내고 week number ISO는 주차 번호를 나타내는 정수이다 라고 뭐 이거 기본적인 해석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제일 궁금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이 start date를 계산하는데 이 날짜 이렇게 계산하는 의미가 뭔지 여기에 특히 이 weekday에서 1월 4일을 기준으로 VB Monday라는 이 기준으로 월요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날짜를 몇 번째인지 주 단위에서 몇 번째 날짜에 해당되는지를 계산하는 이 함수가 무슨 의미인가 궁금해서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저장된 연도의 1월 4일, 그러니까 해당 연도 1월 4일에 속하는 IS 이제 주차의 월요일 날짜를 계산한다는 뜻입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weekDay 함수를 사용하여 1월 4일의 요일을 구하고 그 값을 VB Monday를 두 번째 인수로 사용하여 월요일을 첫 번째 요일로 설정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1월 4일에서 빼고 1을 더해서 월요일의 날짜를 계산합니다. 이런 뜻인데 어렵습니다. 그런데 값을 실제 코드를 보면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해가 되는 부분인데 제가 챗 GTP를 계속 그 반복해서 질문을 하게 되면 스스로 이런 학습을 한다는 게 굉장히 놀랍고요. 이걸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이 코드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안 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숙제는 아직 남아있긴 합니다.
가끔 챗 GTP가 엉뚱한 답을 하기를 또 하기 때문에 정해진 답을 주는 게 아니고 가장 그럴싸한 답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이제 이 챗 GTP의 이제 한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정도의 선별 능력만 있다면 얼마든지 챗 GTP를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일종의 지금 그 MS사에서 이걸 코파일럿이라고 하는데 이제 부기장, 부조종사처럼 옆에 훌륭한 어시스턴트를 옆에 두고 이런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영상이 길어져서 이 챗 GTP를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답이 나왔다는 거에 대한 소개만 드리고요. 다음 주에 실제 이 함수를 활용해 가지고 월요일을 특정 주차의 월요일의 날짜를 반환하는 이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실제로 이 폼이 어떻게 이렇게 주 단위로 날짜가 변경이 되는지, 변경이 잘 되고 있습니다. 하는 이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